십대가 모르는 세상 Top 10. 1위, 전화 걸려면 집으로 가야 했던 시절. 집 전화 아니면 공중전화 부스 사용. 2위, 사진 찍고 기다려야 볼 수 있었던 필름 카메라. 눈 감고 나온 거? 이미 늦었지 뭐. 3위, 인터넷 쓰려면 전화 못하던 시절 알까 몰라? 누가 전화 받으면 인터넷 끊겼지. 4위, MP3 대신 CD 들고 다니기. 시디플레이어 흔들리면 음악도 끊김. 5위, 게임하려면 PC방을 가야 했다. 친구에게 1000원만 더 해. 6위, 문자 한 건 20원이라 단어 아꼈던 시절. 이거레알 반박불가 같은 약어 폭탄. 7위, 카세트테이프 감을 땐 연필이 최고. 감다가 늘어나면 망함. 8위, 버디버디, 네이트온 메신저 전쟁시대. 대화창에 음악 상태 메시지로 간접 고백. 9위, TV 본방 사수. 녹화도 직접 해야 했던 시절. 비디오 테이프에 드라마 덮었으면 엄마한테 혼남. 10위, 백과사전이 책으로 집에 있던 시절. 리포트 준비하다가 어? 이거 작년에 쓴 건데? 발견.